대한민국의 수호자, 우리 국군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의 관제관 차렷 경례 강철
유정 인사드립니다. 강철.
바로 대한민국 국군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는 위문열차. 오늘 찾아온 이곳은 어디입니까?
대구 경북을 수호하는 가장 강한 힘, 육군 제50 보병사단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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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게요. 이 부대 애칭이 강철 부대라서일까요?
네.
아주 강한 힘과 에너지가 피부로 전해집니다.
그렇습니다. 경례 구호 외칠 때 저 깜짝 놀랐습니다. 네.
맞아요. 자, 올해로요 창설 69주년, 내년이면요 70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근 70년간 대구 경북 지역을 완벽하게 수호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멋진데요. 대구 경북 지역은요, 우리 국토의 21%를 차지하는 정말 넓은 지역인데요. 이 넓은 지역을 완벽하게 방위하고 있는 최정예 지역 방위사단이 바로 육군 제50 보병사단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아, 그렇군요. 전 장병들과 군무원 여러분이 한마음으로 똘똘 뭉쳐서 오늘도 국가와 국민을 지키고 있는데요. 자, 이 54단을 위한 위문열차 감사와 응원을 전하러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여러분 즐길 준비 됐습니까? 자, 그럼 크게 함성 한번 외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대구 경북을 수호하는 가장 강한 힘, 여기는 어디?
오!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무대의 주인공 우리 유정 씨께서 낭랑하고 귀염 있는 목소리로 리듬감 타면서 소개해 주시죠.
네. 뭐라고요? <laughs> K-팝의 루키로 기대를 모으는 분들인데요. 풋풋한 하이틴의 느낌과 그리고 천진난만한 매력을 동시에 선사해 주실 분들입니다. 수피아의 무대입니다.
유정 씨, 자, 우리 54단 장병 여러분을 보면 어떤 느낌이 딱 드나요?
네. 일단 강철 같은 강인함도 느껴졌지만요. <laughs> 왠지 뭔가 숨은 매력 또한 정말 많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요, 그 숨은 매력을 오늘 한번 끄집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보죠. 생활관 스타워.
육군 제50 보병사단의 생활관 스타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자, 강철처럼 강한 힘으로 국민의 행복을 위해 존재하는 강하고 행복한 부대 육군 제50보병사단에서 함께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요, 다양한 느낌을 선사하는 무대가 여러분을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음악적으로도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파워풀하면서도 부드럽고 상큼한 것 같으면서도 야성적이라고 할까요? 여러 가지 모습을 갖고 계신 분들이에요.
자, 이분들이 보여주는 짜릿한 무대 다 같이 여러분 기대되죠?
소개해 주시죠.
파이팅을 느끼게 하는 여성 댄스 듀오 원추의 무대입니다.
강한 전투력은 부대원의 행복에서 나온다. 자, 이 말처럼요, 우리 54단은요 선진 병영 문화가 잘 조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5가지 줄이기, 3가지 행하기를 뜻하는 오감 삼행 슬로건이 있다고 하죠.
행정 업무 그리고 휴가 중 업무 연락 등은 줄이고요, 다양한 소통과 보고 등은 행하자, 이런 내용인데요. 자, 이렇게 병영 문화를 선진적으로 이끌어가고 강하고 행복한 부대의 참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은 위문열차를 통해서 행복을 느끼고 있잖아요. 맞죠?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요, 이번 무대에 함께 하면서 행복의 함성을 한 번 더 한 톤 높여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흥의 요정입니다. 영트로트의 기대주 유수연의 무대입니다. 우리 54단은요, 완벽한 임무 수행뿐 아니라 재재난 시에는 가장 먼저 현장으로 달려가는 대민지원까지 완벽하게 해내고 있습니다.
네, 넓은 지역을 지키면서 많은 임무까지 정말 완벽하게 수행해주고 계시네요.
네, 훈련의 고단함을 사명감으로 이겨내는 여러분. 자, 오늘은요, 이 무대를 통해서 고단함도 잊어보고요, 묻어둔 감성도 한번 꺼내보는 건 어떨까요?
좋아요. 몸과 마음까지 힐링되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감성 싱어송라이터 범진의 무대입니다. 우리 54단 장병 여러분은 잘 모르시겠지만요, 우리 유정 씨가요 웃음이 참 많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사소한 것에서도 크게 웃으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요, 아, 그럴까, 사뭇 천사 같다고나 할까요?
아, 천사 같다고요?
천사 같은 웃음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어떻게 장병 여러분들 보면 어떻게 웃음이 안 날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웃는데요?
<laughs> 웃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예, 좋은 일도 많이 생기고 그럽니다.
아, 맞아요. 여러분은 지금 천사를 보고 있습니다. <laughs> 자, 웃는 사람도 좋고요, 웃고 있는 사람 보는 것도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자, 이번에는요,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항상 생글생글한 얼굴에 웃음이 가득 찬 천사들이 와 있어요.
그쵸. 맞아요. 여러분들 그 천사를 만나면 여러분들도 분명히 행복해지실 겁니다. 언제나 밝은 에너지를 선사하는 걸그룹 로켓펀치의 무대입니다.
육군 제50보병사단에서 함께한 위문열차, 이제 마지막 무대입니다.
네. <laughs> 너무 빠르게 시간이 지나간 것 같아요. 강하고 행복한 부대 54단에서 여러분들의 함성과 환호를 들으면서요, 행복을 가득 챙긴 기분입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병영생활, 행복한 병영생활을 약속하면서 함성 한번 질러볼까 합니다.
네.
대구 경북을 수호하는 강한 힘, 여기는 어디? 자, 그럼요, 이 기운찬 에너지를 모아서 마지막 무대 즐겨볼까요?
네, 대한민국 국군의 걸그룹이죠.
부부걸을 소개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강철!
유정이었습니다. 강철.
바로!